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청년의 시기는 사람의 인생 중에서 가장 에너지가 넘칠 시기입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밤을 새워서라도 과제 완수하고 그래도 그 다음날 생활이 가능한, 그게 바로 청년의 때죠. 삼십 대만 돼도 이게 힘듭니다. 사십 대가 되면 이렇게 했다가는 다음날 완전 망합니다. 거의 한 주 동안 컨디션 회복이 안 돼서 해롱해롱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넘치고 회복력이 있다. 이것은 대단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쉬운 것이 청년의 때에는 이 가치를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 중에 가장 최고의 체력, 내 인생 중에 가장 최고의 창조성, 최고의 총명함을 지금 내가 가지고 있다. 이것을 청년의 때에 가장 잘 모릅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게 좋은 건지 잘 몰라요. 버나드 쇼의 그 유명한 말 다들 잘 아시죠? 젊음은 젊은이들에게 주기엔 너무 아깝다. 젊음의 가치를 가장 모르는 사람이 바로 그 당사자, 젊은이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젊음의 가치는 어떤 거냐면요, 내 통장에 한 백억 정도가 입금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런데 이 백억이 날마다 내 통장에서 백만 원씩 그냥 자동적으로 증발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백만 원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서 증발시킬 게 아니라 내가 찾아서 써야 되겠죠. 날마다 날마다 찾아서 써야 될 겁니다. 안 그랬다가는 그냥 사라지는 거니까. 만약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증발만 시키고 그러고 세월 보내면 나중에는 잔액이 텅텅 빌 날이 언젠가는 오겠죠. 그럼 그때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받쳐주는 게 없는 겁니다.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관리해야지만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청년의 때는 그만큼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관리하지 않아도 컨디션이 거의 늘 좋고 머리도 총명하고 에너지도 늘 좋은 겁니다. 이게 점점 사라져 가는 거예요. 가끔 청년들하고 있을 때 제가 종종 하는 얘기인데요. 청년의 때는 마치 오락실 게임에서 목숨이 한 두 개, 세 개 정도 있는 그런 때인 것 같아요. 목숨이 두 개, 세 개 정도 있으니까 두 번, 세 번 죽어도 괜찮은 거죠. 인생에 두 번, 세 번 실패하고 망해도 괜찮은 겁니다. 사십 대 이후에는 거의 목숨이 한 개밖에 없어요. 여기서 또 다시 새로운 무언가를 도전한다? 완전 새로운 것을 시도한다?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 만반의 준비를 갖추지 않는 한 함부로 뛰어들 수 없어요. 그런데 청년의 때는 그냥 도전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목숨이 두 개, 세 개 그냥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에 청년의 때에 가장 최고의 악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게으름이에요. 그냥 세월만 보내고 있는 거. 이게 제일 악한 겁니다. 남모를 사정이 있다거나 질병이 있다거나 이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세월만 보낸다? 이거는 너무 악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뭐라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요즘엔 그런 게 있잖아요. 국민 배움카드 이런 거 신청해서 발급 받아가지고 나한테 좀 맞을 것 같은 거, 관심 있는 분야 한번 배워보세요. 그냥 도전해보는 거죠 뭐. 그런데 딱 한 가지 추가적으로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거 뭐냐면 하나님입니다. 내가 가진 이 청년의 좋은 시기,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을 주신 분의 그 의도에 맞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면 좋겠죠. 전도서 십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언가 약간 뒤끝이 있는 말씀 같죠? 하나님을 잊지 말고 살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청년의 때에 마음에 기뻐하는 것, 내 눈이 가는 것 다 해봐라, 이 말씀은 뭐 쾌락을 쫓아 살아라, 이 말이 아닙니다. 청년의 시기는 그런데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농후한 시기이기도 해요. 무언가를 도전하고 열심히 하기에도 최적화된 시기이지만 또 동시에 무언가 쾌락을 쫓아 살기에도 어떤 것에 중독되기에도 최적화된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유하되 하나님을 기억하라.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민족의 명절 설날이 이제 다가옵니다. 설날에 친척들과 다 같이 모이면 왠지 직장 얘기, 결혼 얘기 이런 거 물어보실 수도 있죠. 또 내 나이 또래의 다른 사촌과 약간 은근히 비교될 수도 있죠. 이 모든 것에 여러분 절대로 기죽지 마세요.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 소중한 딸들이에요. 그러니 기죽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나를 소중히 여겨서 나에게 이런저런 교육도 시켜주고 나한테 이런저런 훈련도 시켜주고 나를 성장시켜주세요. 청년의 시기는 마음껏 도전하고 내 뜻을 펼쳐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잊지 마시고 청년의 자유를 누리면서 마음껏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명절 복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청년을 위한 오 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